애플이 전기 면도기를 만들면 어떤 디자인의 제품이 나올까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신제품을 출시한 중국 회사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드라이기로 알려진 라이펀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이번에 티원 프로라는 요렇게 생긴 전기면도기, 그리고 피쓰리 프로라는 요런 디자인의 전기면도기를 출시했습니다. 드라이기나 면도기를 제조하는 브랜드치고는 이례적으로 이 휴대폰 신제품 발표하듯이 신제품에 대한 설명과 함께 발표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발표 당일 고객 체험 공간도 정말 애플 매장처럼 꾸며놓은 모습까지 발표를 보면서 면도기에 대한 공부도 좀 하게 됐고 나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 바로 라이펀 P3 Pro 전기 면도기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오월에 출시가 됐는데 두 달 동안 물량이 풀리는 족족 계속 일 초 컷으로 매진이 돼서 두 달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렇게 만져보게 됐습니다. 현재 중국 중고시장에서 신품 미개봉 제품이 정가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는 상황이고 아무튼 인기가 대단합니다. 브랜드 소개가 너무 길었는데요. 일단 이 제품 박스부터 애플의 향기가 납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에어팟과 거의 똑같은 포장이고 이 택배 박스부터 상당히 신경쓴 모습이죠. 에어팟 대신 면도기가 그려져 있는 느낌이랄까요? 심지어 박스 측면도 애플과 비슷하게 디자인된 모습이고 하단을 보면 이 스티커 정말 똑같이 따라했습니다. 이제는 익숙한 실을 제거해주고 박스를 열어보면 딱 보이는 모습, 이 박스에 있는 제품 사진과 실제 제품 똑같습니다. 면도기를 이렇게 드러내면 그 아래로 역시 익숙한 모습인데요. 제품 설명서 넣는 이 부분까지도 애플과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설명서와 보증서 등등이 들어있고 이 스티커는 뭐 요즘 애플도 없으니까 스티커는 없네요. 제품 설명서를 이렇게 드러내면 와, 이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까지 이 정도로 디테일하게 따라하는 건 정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케이블 마감조차 패브릭으로 똑같고요. 참고로 안에 보이는 오일이라고 적힌 건 윤활유입니다. 자, 이제 면도기를 좀 보면 일단 전면에 보호 필름이 붙어 있고요. 아, 근데 빌드 퀄리티가 상당히 좋네요. 이 하단에는 유에스비-C 충전 단자와 충전부 고무 마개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는데 바디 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모델명이 이렇게 적혀 있고 이 투명한 뚜껑, 이 보호캡은 매그네틱으로 착착 붙도록 되어 있습니다. 캡을 열면 이런 모습이고요. 상단부는 이렇게 당연히 분리가 됩니다. 역시 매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서 분리는 간단해요. 안쪽에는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이 표시가 되어 있고 만듦새 하나는 뭐 칭찬해 줄 만한 것 같습니다. 면도기 정면에 보면 요 두 가지 표시가 있는데요. 다른 면도기에는 없는 비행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이런 소리가 나면서 비행 모드 해제가 되고, 그 다음 한 번 더 누르면 충전은 오 와트로 되는데요. 충전기 연결하면 전면에 이런 표시가 됩니다. 깜빡깜빡 숨쉬는 듯한 표시가 보이고 배터리 용량은 천 밀리암페어 아워입니다. 스펙상 한 번 충전에 백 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이만 오천 원짜리 도코랩이라는 중국 브랜드에서 출시한 전기면도기인데요. 뭐 디자인도 독특하고 성능도 괜찮아서 여행 가거나 출장 갈 때 항상 애용하던 제품입니다. 일단 구천 알피엠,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 절삭력 나쁘지 않고 또 보시는 것처럼 튼튼합니다. 투명한 바디에 보호 케이스를 한 듯한 느낌이에요. 캡도 매그네틱으로 되어 있고 청소도 비교적 하기 쉽고 아무튼 괜찮게 쓰고 있는데, 아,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소리는 아무래도 라이펀보다는 좀 작아요. 일단 이 두 제품은 사이즈는 비슷해 보여도 스펙 차이가 꽤 납니다. 라이펀은 만 이천 알피엠에 면도기 망소재도 니켈이 들어갔고요. 디자인 완성도도 사실 좀 높고요. 네, 두 제품 비교를 하려는 건 아니고 사용하던 제품이라 소개해드리는 차원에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라이펀 면도기 사이즈는 휴대용으로 나온 제품답게 작습니다. 에어팟 프로의 케이스 씌운 것과 비슷하고요. 아, laifen P three Pro 무게는 백팔십육 점 사 그램입니다. 가벼운 휴대폰 무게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휴대용으로는 부담없는 무게입니다. 앞에서 잠시 말씀드렸는데 이 망소재를 니켈을 사용했습니다. 발표에서도 그 부분을 자세히 설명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스테인리스 재질에 대비해서 부드럽고 밀착성이 좋기 때문에 면도가 잘 된다네요. 좀 더 날카롭게 가공도 가능하고 하지만 원가가 높고 내구성이 스테인리스에 비하면 낮은 편이랍니다. 그리고 가공이 좀 더 어렵다는 단점, 또 소수이긴 하지만 예민한 분들은 피부 자극성 반응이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뭐 저는 사용해보니까 피부 자극 같은 건 없었던 것 같고요. 대신 확 체감됐던 부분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 대비해서 깨끗하게 부드럽게 면도가 되더라고요. 그건 확실했습니다. 면도기 내부 청소도 간단해서 아주 좋았고요. 다만 가격이 정가로 육백구십구 위안 약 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조금 비싼 편인데요. 하지만 성능, 디자인, 실용성까지 괜찮은 제품이라 이런 제품을 기다리셨던 분들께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애플이 면도기를 만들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다소 발칙한 상상으로 제작된 라이펀 전기면도기 P three Pro 언박싱 그리고 간단한 후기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설립해서 자체 개발 모터로 드라이기를 만들어 팔다가 대박이 났어요. 아, 마케팅인지 모르겠지만 중국 미용실 드라이기라는 별칭을 얻으면서 빠르게 성장했는데요. 저도 사실 미용실 갔다가 이 드라이기 제품 어디 건지 물어보고 관심을 갖게 된 브랜드거든요. 이후에 모터를 이용한 제품으로 확장을 하는 단계에서 바로 이 전기 면도기를 출시하게 되면서 중국 시장에서 또 한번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지만 이 물량이 풀릴 때마다 일 초 컷으로 매진이 두 달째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되팔이들까지 극성인데요. 혹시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를 할까 싶어 찾아봤는데 드라이기만 좀 있고 전기 면도기는 아직 유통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런 제품들은 가격대는 좀 있지만 워낙에 품질도 좋기 때문에 할인을 좀 해서 알리 이벤트로 판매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담이지만 중국에 살면서 느끼는 게 이제 중국 제품들도 뭔가 양극화랄까요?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제조 기술이 좋은 회사들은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중국 시장 내에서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모습, 어, 중국 소비자들에게 선택을 받은 게 되겠죠. 반면에 저렴한 제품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중국 제품 이미지들처럼 한번 쓰고 버린다는 마음으로 구입하게 되는, 뭐 중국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렇게 큰 시장에서 살아남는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품질은 인정받는 것과 같은 건데, 문제는 이런 제품들 대부분 유통마진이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가져오는 수입업자들, 구매 대행업자들이 취급을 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중국에서는 정말 듣보잡 제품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마케팅 한방으로 떠서 시즌에만 판매량 나오는 제품들 보면 씁쓸하면서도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로낭 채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